우리 인생은요, 마지막으로 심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다윗은 자기가 죽으면서 솔로몬에게 이런 하나님 나라의 시스템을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이게 마지막 유언인데요. 그 유언 중에서 천국에서 지옥에서 우리가 살아야 되잖아요. 마지막 생을 영원토록. 우리 인간은 영원토록 살게 창조된 겁니다. 영원토록 살게 창조되었는데 하나님의 자녀는 천국에서 영원토록 사는 것이고요. 또 마귀 자녀는 지옥에서 영원토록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 삶이 이 세상에서만 삶이 단 줄 알아요. 그래서 이 세상의 삶을 나그네 삶이라고 해요. 나그네 삶이라는 것은 뭐죠? 내 집이 아닌 거죠. 여행 중의 사람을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살고 숨쉬고 직업을 갖고 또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하는 건 전부 다 나그네 삶인 거예요. 여행객이에요. 여행객. 그러니까 우리가 어딜 여행하는 겁니까? 이 지구를 여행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영원한 집이 있어요. 그 영원한 집이 천국입니다. 그래서 영원토록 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무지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들은요, 이 사실을 모르고요, 이 여행객이 사는 이, 이 지구에서 이 한번 지나가는 이런 어, 순례자의 길이라고 그러잖아요. 이런 것들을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실패를 하고 실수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 세상에서 일들을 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종국에는 뭐가 있어요? 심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옥 심판, 천국 심판이 있어서 영원토록 살려고 살라고 하나님 창조했기 때문에 영원토록 사는 겁니다, 우리는. 근데 어디서? 천국에서. 저들은 지옥에서 영원토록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일에서 심판을 받는 것을 마지막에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심판이 있음을 분명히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마지막 이 말씀, 마지막 부탁, 또 마지막 명령, 이렇게들 이야기를 하는데요. 사실은 어, 이건 솔로몬에게 마지막으로 유언 같은 그런 개념이 아니고 마지막 심판이라는 개념으로 우리는 이해를 하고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 절에 보면요. 이제 죽게 된 걸 본인이 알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 세상 사람이라고 그래. 이 세상 사람은 누구예요? 이 세상 사람들은 원죄 때문에 결국 죽을 수밖에 없는 구조에 있는 사람들. 예. 나는 어디로 간다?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다. 결국 죽음이죠. 그런데 이 죽음은 끝이에요? 아니면 새로운 시작이에요? 새로운 시작입니다. 지옥에서 영원한 삶을 사는 시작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천국에서 영원한 삶을 사는 시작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돌아간다 이런 말을 쓰는 거예요. 돌아간다. 원래대로 돌아간다. 예. 그래서 내가 모든 사람이 가는 길, 세상 사람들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다. 그러니까 너는 힘써 뭐가 되라? 대장부가 되라. 그러니까 대장부가 되라 그러지 않고 뭐예요? 힘써 노력하라는 겁니다. 대장부라는 건 단순히 남자답게 뭐 이런 개념이 아니라 정확하게 보고 틀리고 맞고 정확하게 공의롭게 살고 이런 것이 대장부거든요. 그럼 대장부가 사는 방법이 뭐냐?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라. 결국 율법을 지키라는 거죠. 그럼 목사님, 율법을 지키면 안 된다면서요. 또 헷갈려요, 안 헷갈려요? 그래서 뭘 알아들어야 된다? 말귀를 알아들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율법은 뭐라 그랬어요? 복음을 담아놓는 항아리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 여기서 율법을 지키라는 것은 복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율법이냐 복음이냐라는 가운데서 여러분 헷갈릴 필요가 없어요. 율법은 뭐다? 복음을 담아놓는 그 항아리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항아리 속에 담긴 복음 중심으로 살아야 되는데 항아리 중심으로 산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제가 뭐까지 설명했어요? 케이티엑스 설명했잖아요. 케이티엑스 기차가 비싸요, 싸요? 그냥 보통 비싸요? 무지하게 비싸요. 그런데 그 비싼 케이티엑스가 중요해요? 케이티엑스 안에 탄 사람이 중요해요. 제가 이거 얼마나 설명했습니까? 수도 끝도 없이 설명했죠. 그때 다 알아들었는 줄 알았죠. 다 알아들은 줄 알았는데 하나도 못 알아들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율법과 복음의 개념을 이해 못한 거는 이 말을 못 알아들은 거란 말이에요. 그 쉬운 말을 못 알아듣는 거예요, 우리가. 케이티엑스, 그 비싼 케이티엑스보다 케이티엑스 탄 사람이 중요하다. 이 말을 못 알아듣는 거예요. 뭔가 알긴 아는데 못 알아듣는 거예요. 안다니까. 그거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다 알지. 근데 못 알아듣는 겁니다.
우리가 율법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 그 율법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은 그 율법이라는 것을 통해서 그 안에다가 복음을 담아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은 율법, 눈에 보이는 율법, 귀에 들리는 율법, 글자, 율법 이것만 보는 겁니다. 그러는 그 율법 속에 있는 그 복음을 봐야 돼요. 왜 율법을 주셨어요? 복음 유지하려고. 율법을 안 줬으면 복음은 그냥 없어져요. 여러분 지금 복음이 절대로 복음 안 놓친다고 그러고 복음 계속 놓치고 있잖아요. 계속 놓치고 있잖아요. 너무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근데 자기들은 복음 안 놓쳤다고 생각해요. 이게 이제 목사가 참 답답한 노릇인 거예요. 율법 놓, 복음 놓쳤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율법을 지켜라 명령을 한 겁니다. 그 지키면서 뭘 놓치지 말라고? 복음 놓치지 말라고. 그럼 복음은 다 놓치고 율법만 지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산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율법 속에 있던 복음들을 깨내서 찾아내는 사람들이 있었죠. 이런 사람들이 선지자였던 겁니다. 그럼 지금 시대에도 율법 속에 율법은 다 지킵니다. 교회들이. 주일 지켜야 돼요. 십일조 해야 돼요. 다 지킵니다. 그런데 뭐를 놓쳐요? 복음을 놓치죠. 그러는 중에 이 복음을 깨달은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이 중요해 안 중요해요? 무지하게 중요하죠. 무지하게 중요하니까 율법 중요성 때문에 결국 복음을 내팽개쳐버리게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신복음주의자는 뭐냐? 복음이 중요하고 율법은 팽개치는 겁니다. 또 율법을 팽개쳐버리니까 복음을 유지할 수 있는 시스템이 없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예. 요런 부분들을 좀 잘 기억을 해야 돼요. 그래서 너는 솔로몬 마지막으로 이야기하는 게, 솔로몬아, 너는 절대로 하나님 말씀을 지켜야 된다. 그래야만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다. 같이 해보세요. 어디로 가든지.
어디로 가든지.
걱정 안 해도 되죠?
아멘.
아니, 갑자기 회사가 그냥 아작이 난 거야. 갑자기. 그러니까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뭐 하면? 율법을 지키면, 말씀을 지키면 결국 뭘 하라는 거예요? 복음 안에 있다면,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을 가지고 있다면.
아멘. 아멘.
자, 우리가 지금 몸이 엄청 아파요. 자, 독감이 들었어요. 교회 올 수가 없어. 정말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교회 올까요? 안 올까요? 요거거든. 요게 바로 복음 안에 있는 거거든. 뭔 말인지 아시겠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으면 뭘 따라 살죠? 육신 따라 살죠. 아, 독감 들리면 여러분 교회 오는 거 힘들어요. 진짜 일어나기 힘들거든요. 머리는 아프죠. 어지럽죠. 몸은 쑤시죠. 그런데 진짜 복음 안에 있다면 움직이는 겁니다. 이때 하나님은 치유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 정도라면 치유 일어날까 안 일어날까요? 일어나죠. 그러니까 하나님 교회 가게 저 치유해 주세요. 이거는 치유받기 위한 하나의 교회 가는 게 핑계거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너무 힘드니까 기도하는 겁니다. 그 기도가 아니라 가는 거예요. 그건 기도. 하나님 교회 가게 해주세요. 이건 기도가 아니죠. 가야죠. 가는 겁니다. 가면서 하나님 치유를 해주시는 거죠. 너는 치유해 드셔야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 좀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자꾸 체험이 돼야 매너리즘을 이길 수 있어요. 체험이 안 되니까, 기도응답의 체험이 안 되니까 매너리즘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맨날 똑같은 얘기인데 얼마나 지겹습니까? 아, 예수 얘기. 그래서 어떤 교회는 그러잖아요. 장로님이 그랬대요. 목사님, 예수 얘기 좀 그만하세요. 맨날 어떻게 예수 얘기만 하십니까? 그럼 뭔 얘기해야 돼요? 그래서 요새 그 넷플릭스 보면서 영화를 이것저것 다 보니까 할 말이 되게 많아. 진짜 많아지더라고요. 그러면서 거기서 천국과 지옥을 저는 발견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영화를 보면서 영화 속에 빠지면 여러분 영화에 잡히는 거예요. 그 문화에 잡히는 거거든요. 그 영화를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정복해야 되잖아요. 아멘이에요? 아, 이런 걸 참 맛있는 음식 먹으면 맛있는 음식에 빠진다니까. 그게 아니라니까. 그걸 정복해야 돼요. 이 말 알아들으시겠어요? 이거 알아들으면 되는 거예요. 잘 모르겠는데요. 예. 마음이 뭐해다고? 혼미해. 혼미하니까 못 알아듣는 거예요. 왜 혼미하죠? 귀신에게 영향 이미 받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내 일에 대하여, 그러니까 여기서 뭐예요? 나에게 말씀하셨다 그러지 않고 내 일에 대하여 말씀하셨다. 내 일에 대하여. 그럼 다윗의 일이 뭘까요?
하나님 말씀을 지켜서 복음을 유지해서 전달하는 것이 내 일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 내 일을 제대로 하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성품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하나님 앞에서 잘 섬기면, 내 일을 잘 하면, 내 일이 뭐예요? 성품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건데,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이 우리는 종교적 섬김이 아니란 말이에요. 종교적 섬김은 뭐예요? 이거잖아요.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 이거잖아요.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는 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고 네가 영접해서 세계복음화 해라. 이게 하나님의 를 섬기는 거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는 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뭐예요? 창조의 뜻을 이루어야 되잖아요. 그 창조의 뜻이 창세기 삼 장에서 무너졌죠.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준 거잖아요. 결국 창조의 그 목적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란 말이에요. 그 목적을 이루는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 믿는 거죠. 요렇게 연, 이 쉬운 게 지금 안 된다니까 잘. 이게 지금 쉬워요, 안 쉬워요? 한마디잖아요, 한마디. 이게 지금 여러분 이십 년 동안 설명한 거예요, 요거 한마디를. 근데 아직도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래도 그렇지 돈이 좀 있어야지. 못 알아듣는 거거든요, 그건 지금. 알아듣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이, 그래도 그렇지 공무원 했으면 승진은 해야지. 못 알아듣는 거거든요, 이게. 아이, 그래도 그렇지 먹고 살 건 있어야지. 못 알아들은 겁니다. 여러분, 먹고 사는 돼지가 아닙니다. 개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 자녀, 하나님 책임 안 진다고요? 그러니까 못 깨달은 거죠. 그러면서 내가 이 복음을 깨달으면 어떻게 해요? 내 할 일, 내 일이 복음을 깨닫고 복음을 전달하는 거예요. 이것만 잘 한다면 왕이 네 대에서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럼 왕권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왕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이해하기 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에요. 그러니까 왕이 끊어지지 않는다, 그 얘기는 그리스도의 계보가 끊어지지 않는다는 말과 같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왕이 끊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자꾸 왕권, 힘, 아, 기쁨 이, 이, 이걸로 생각을 하잖아요. 왕이 끊어, 대대로 왕이 끊어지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좋겠죠. 왕이 끊어지지 않으면 계속 왕이 내 대에서 생기면 좋겠죠. 그런데 그거는 뭐예요? 육신적인 개념에 좋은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계보로서의 왕권이 끊어지지 않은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못 알아듣는 겁니다. 지금 자꾸.
너에게 복 주겠다 그러면 기쁜 거예요. 왜요? 육신적이니까. 그 복은 뭐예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복이거든요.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복이거든요. 우리는 복 받아라 그러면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복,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복인데 자꾸 우리 복 그러면 무슨 생각이 나요? 이빨 튼튼한 거. 오복을 이야기하고 있어. 오복. 오직 그러면 오복 호떡이 있을까? 엄청나게 유명합니다. 오복 호떡. 예, 그 저기 저 어디 안양에서 맛도 더럽게 없는데 하여튼 유명해. 가운데 잘라가지고 근데 치즈 하나 넣은 거밖에 없는데 그 오복 호떡이 전국으로 지금 유명해요. 이 은계지구에도 생겼어요. 그러니까 세 가지의 중요한 이야기를 이제 하는 겁니다. 요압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자, 지혜가 있으라. 너는 지혜로우니까 바탕이 뭐냐면 너는 지혜롭지 않냐라는 게 베이스예요. 솔로몬아, 너는 지혜롭지? 내 말 알아들어? 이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첫 번째 한 얘기가 요압입니다. 요압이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공적인 일을 수행했습니까? 사적인 일을 수행했습니까? 사적인 관계 때문에 두 장군을 죽였잖아요. 사적인 관계. 자기 동생 보복하니라고. 그래 나는 그 요압을 죽이지는 않았지만 네 지혜대로 행해라. 난 죽여라 안 죽여라 말을 못하겠다. 네가 알아서 해라 이 얘기예요. 너는 지혜로우니까. 내가 맨날 그 우리 진혁이한테 넌 똑똑하니까 그러고 얘기하거든요. 넌 똑똑하니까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똑똑하니까라고 말해놓고 뭘 시키면 백 퍼센트 봐 아주 실패해요. 그래서 똑똑하니까 넌 똑똑하니까 잘할 수 있잖아 그러고 시키거든요. 그런 말 여러분 안 들어야 돼요. 솔로몬아, 넌 지혜롭지 않냐. 여기서 지혜로운 것은 세상적 지혜로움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지혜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받은 지혜가 뭐죠? 재판을 바르게 하는 지혜입니다. 아멘이에요? 재판을 바르게. 그럼 여기서 재판을 바르게 한다는 게 진짜 지혜입니까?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바르게 하고 틀리게 하는 것을 백성들에게 재판을 통해서 가르쳐 주는 거죠. 이 말을 좀 잘 알아들어야 돼요. 최 권사님 머리가 좋으니까 내가 이거 시켜요. 이 말 듣는 순간 최 권사님은 이제 내가 무시한다는 거예요.
장로님 지혜로우니까 제가 장로님한테 이거 시킬게요. 그러면 장로님 무시하는 거예요. 잘하나 보자 그 얘기예요. 너 똑똑하다며? 네 스스로 교만하잖아. 너 똑똑하다며? 이제 그거에 밖에 깔린 거예요. 장로님 참 지혜로우시니까 이거 좀 해주세요. 요게 안 들어가야 돼 앞에. 여기서 지혜로운 것은 세상적 지혜가 아니다라는 걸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그러면서 뭐라고 해요? 그의 백발이, 이제 늙었으니까 머리가 다 하얀 거 아니에요. 그 백발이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하여튼 죽이란 말은 안 했어. 너는 지혜로우니까 알아서 해. 이제. 제가 이번에 그랬죠. 여러분들 지혜로우니까 알아서 결정하세요. 그리고 난 나왔죠? 지혜롭게 결정하셨죠? 성경대로 해야 돼요. 뭐든지. 자, 그 다음에 바르실래가 나옵니다. 여러분 바르실래 그러면 좋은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이에요? 좋은 사람이죠. 음. 바르실래 노인이 다윗이 그 힘들 때, 여러분 진짜 교인은요, 교회가 목사가 힘들 때 돕는 겁니다. 좋을 때는 다 해요. 힘들 때 안 합니다. 힘들 때 돕는 것이 진짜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이, 이, 이 성경이 아닌 세상 말도 뭐예요? 잔치집엔 안 가도 초상집엔 가라. 그 얘기는 뭐예요? 어려운 일에 더 도우라는 겁니다. 대부분 초상집엔 잘 안 가고 잔치집엔 가잖아요. 잔치집엔 뷔페고 초상집은 그냥 대충 주니까. 국 한 그릇밖에 안 주잖아. 요새도요, 초상집도 굉장히 음식 맛있는 데가 많더라고요. 옛날 같지가 않다. 옛날엔 전 쪼가리 몇 개 줬는데 요새는 그거 다 그냥 뭐 식은 거. 요새는 굉장히 맛있게 하더라고요. 예. 그, 그, 그래서 그런 집들로 많이 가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차별화 돼야 돼요. 뭐든지 사업을 하든 뭐하든 차별화가 돼야 돼요. 아니, 그 잔치집은 그렇게 맛있게 먹는데, 어, 그 저 초상집도 똑같이 부주하잖아요. 십만 원 하잖아요. 그 여기는 무슨 만 원짜리 주는 것 같은 느낌. 뷔페 가면 삼만 원짜리 먹는 부, 뷔페, 오만 원짜리 먹는 기, 그런 기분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이제 초상집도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초상집도 뷔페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니, 그렇게 하면 이게 확실하게 이제 뭔가, 아니, 진짜 이, 여러분 진짜 이게 획기적인 거 아니에요? 예. 획기적인 사람은 망하든 돈 크게 벌든 둘 중에 하나예요. 획기적인 사람은. 그 사과, 그 사과 그 컴퓨터는 획기적인 거 만들어가지고 떼돈 벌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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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누구야? 코미디언 감독.
코미디언 감독 심형래는 획기적인 거 했다가 망했잖아요. 그러니까 획기적인 걸 하면 망하든 흥하든 둘 중에 하나예요. 예. 제가 맨날 획기적인 걸 굉장히 많이 한 사람입니다. 회사에 있을 때도 획기적인 걸 굉장히 많이, 예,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그때 획기적인 걸 제가 나 있을 때 이십 년 전에 만든 게 십 년 후에 된 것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 때를 따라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획기적인 것도 뭘 따라야 돼요? 시간표가 있는 거예요. 시간표가. 여러분 지금 어, 에스케이티나 그다음에 케이티나 또 엘지나 이런 데서요. 뭘 만들어내냐, 정책을 이십 년, 삼십 년 후에 걸 만들어 놓은 거예요. 뭐 급하게 아 우리 우리 이렇게 개발했습니다. 그러면 뭐 당장 개발한 것 같죠. 벌써 십 년 전에 다 개발해 놓은 거예요. 그걸 그때 터뜨리는 거예요. 우리 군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원, 원자탄 있잖아요. 그거 뭐지? 핵. 이미 다 만들어 놨어요, 우리나라에. 그래가지고 그냥 미국에서 오케이만 하면 바로 에, 대한민국은 삼 개월 만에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쾌거입니다. 이미 다 만들어 놨어요. 그 지금 현무 쓰리 그것도 있잖아요. 그거 왜 만들었어요? 우리 핵이 없으니까. 핵 같은 그걸 만든 거예요. 그래서 김, 김, 김정은이가 예, 저 방칸 밑에 숨어 있거든요. 그 백 미터 밑 땅을 파고 들어가 가지고 퍼터뜨리는 그걸 지금 우리나라가 만든 거 아닙니까? 김정은이 못 살아요. 어디 숨어 있는 걸 다 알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지금. 그래서 그래 다 만들어 놓고 하는 거다. 오케이? 저도 여러분 다 만들어 놓고 하는 겁니다. 그 즉흥적으로 하면 안 돼요. 근데 사람들은 나보고 뭐라고 해요? 목사님 참 즉흥적이다 그래요. 절대 즉흥적이 안, 그렇게 즉흥적인 사람으로 보입니까, 제가? 여러분들 볼 때 여러분의 목사 그렇게 머리 나쁜 사람으로 보입니까? 아닙니다. 바르실래는 이렇게 힘들 때 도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절대로, 예. 그러니까 요 얘기만 해주는 거야. 뭐 잘 후대를 해라. 그래가지고 어, 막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그냥 네 상에서 같이 먹어라. 여기서 같이 밥 먹으라는 얘기 아니에요. 이 얘기는 형제같이 가족같이 지내라는 겁니다. 바르실래, 너는 지혜로우니까. 무슨 지혜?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지혜가 있으니까 내 말 잘 알아들어. 예. 요압은 어떻게 해? 그냥 알아서 해. 예, 알아서 해. 그냥 너 지혜로우니까. 바르실래도 알아서 해. 지혜로우니까. 그냥 네 상에서 먹어. 가족같이 저기요. 이제 그렇게 했습니다. 자, 이게 분명히 천국과 지옥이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시므이입니다. 시므이. 시므이 다 알죠? 저주한 사람. 자기네 집안이잖아요. 사울, 사울 집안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네 집안 왕을 갖다가 떨어뜨리고 저기 왕권 뺏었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했지만 나는 죽이지 않았다. 너를 죽이지 않겠다고 나는 약속을 했다. 그러나, 그러나 너는 지혜롭지 않냐? 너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지 않냐? 너는 그를 죄 없는 사람으로 여기지 마라. 그의 백발이 피 가운데 스올에 내려가게 하라. 결국 어떻게 돼요? 피 묻혀서 죽게 하라는 거죠. 결국 뭐예요? 지혜롭지 않냐? 이 말 뭔 말인지 알지? 죽여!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참 장로님이나 중직자들은 뭐를 깨달아야 되냐면, 여러분 지혜롭잖아요. 지혜롭잖아요. 좀 알아서 하세요. 이걸 알아들어야 돼요. 이걸 알아들어야 돼요. 예. 아우, 저는 당뇨가 있어서 아 그냥 아무 그냥 음료수 같은 것도 잘 못 마셔요. 아, 목말라. 이러면 뭐가 좋아야 돼? 빨리 물 떠와야지. 그런데 그냥 눈치 빠르다 그래서 음료수를 가져와. 설탕 잔뜩 든. 그럼 나 죽으라는 거거든요. 응. 그러니까 여러분 외국에서 온 비싼 음료수가 있어. 예. 근데 목사님, 이거 제가 이번에 영국 갔다 오다가 거기서 영국에서 유명한 예, 그, 그 음료수인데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그 얘기는 뭐예요, 나한테? 선물한 겁니까? 독약을 준 겁니까? 여러분, 설탕 들어간 거는요, 당뇨병 환자에게는 독약입니다. 음. 그 우리 저기 뭐야, 최경희 권사님은 평생을 당뇨병은 안 걸릴 거야. 저는 절대 음료수 안 먹거든요. 아, 내가 이건 반드시 먹어도 되는 거라 줘도 절대 안 먹어. 나는 그 앞에서 먹는 척이라도 했으면 성인도 없어, 저기는. 얄짤 없어. 당뇨는 죽어도 안 걸릴 거야. 지혜로우니까 이 말 무슨 말인지 알아듣죠? <laughs> 지혜로우니까 우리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은 죽으면서 솔로몬에게 천국과 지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르실래 노인은 후대해야 되고 요압은 죽여야 되고, 그리고 시므이는 죽여야 되고, 정확하게 천국으로 갈 사람, 지옥으로 갈 사람 분류하듯이 죄인과 또 의인을 분명히 분리하라는 그런 명령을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이런 지혜가 있게 하옵소서. 솔로몬의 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성공하는 지혜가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 나라를 성공하는 지혜가 있게 하시고 세상의 성공은 따라오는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아버지, 이 세상을 살면서 영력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지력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체력도 충만하게 하셔서 모든 병이 떠나가게 하시고 경제력을 주셔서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시며 선교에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목사의 주머니가 부족함이 없도록 성도들을 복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전도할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정말 참된 전도하는 사실적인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